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는 오늘 충남도청에서 도민리포트 연찬회가 있어서 다녀오는 길인데요. 가까이 오 분 거리에 내포 한우 전문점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이곳은 그냥 전문점이 아니에요. 제가 무척 좋아하는 선생님이 퇴직 후에 가게를 차렸답니다. 동생이랑. 어떤 데인지 한번 들어가 보고요. 여러분 내포에 오실 일 있으시면 꼭 여기 한번 들리셔서, 여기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. 점심에는 구수한 한우탕이 만 이천 원, 담백한 한우 뚝불이 만 삼천 원, 한우 등심이 만 오천 원이랍니다. 일 인. 야, 이렇게 맛 좋은 한우를 저렴하게 주인이 바뀌었다네요. 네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번호는 예약 전화 공사일 육삼삼 구이구사입니다. 육삼삼 구이구사. 구이를 구워서 주시오. 구이 구워 주시오. 구이구사. 잠시 후 뵙겠습니다. 음식점은 오후 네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하네요. 들어가 볼까요? 당기시오. 당기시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내포 한우 전문점에 왔습니다. 어, 이곳에 요리사로 변신한 우리 이정화 선생님 계시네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찍는 거예요?
와, 네. 소개 좀 해야 되겠죠?
네, 감사합니다.
야, 주인이 바뀌었습니다. 라고 돼 있네요.
네네.
<laughs> 야, 축하드려요. 아니, 요리사 복장도 멋있는데요.
감사해요. 어유, 감사합니다.
언제 이렇게 셰프가 되셨습니까?
아, 뭐, 요리 기본은 여자들이 시원합니다.
<laughs> 원래 요리 잘하셨죠?
네.
만드는 거 좋아하시고, 전에 교무실에서도 맛있는 점심을 그냥 뚝딱뚝딱 해서 만난 상추랑 먹었던 기억도 납니다.
예. 어,
맛있는 거 먹고 가야 되겠죠?
그럼요.
네, 제가 좀 뭘 주문하면 좋을까요?
네, 지금 네, 우리 구모갈매기 사장님이에요.
벌써 손님이 오신 거예요? <laughs> 아, 손님이 먼저 드시는 거예요? <laughs> 네. 아, 그렇지. 손님이 배가 불러야, 아니, 사장님이 배가 불러야 손님 배를 채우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네, 사장님이 저녁 식사를 점심 겸 저녁인가요?
아니에요.
네.
점심 저녁에 저녁.
네, 먼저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나갈 고기가 맛이 어떤가 미리 시식하시는 것도 같습니다. 어, 저도 시켜서 한번 먹을게요. 뭐를 시켜서 한번 맛을 볼까요? 어떤 걸 먹어야 제가 소개를 잘해드릴까? 비싼 거 먹어볼까요?
네.
어, 여럿이 와야 좋은데 혼자 와서 어떻게 해요?
괜찮아요.
아, 고기를 좀 사가도 되죠?
네.
그죠?
어, 네네.
<laughs> 야!
사장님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셔.
근데 앞치마에 소주가 딱 있다. 이제 우린 쇠주야.
아, 이거는 그냥 거식이에요.
<laughs> 아, 손 한번 잡아봐야지.
요식업에서 나눠주는 거.
알아요. <laughs> 근데 더 아름다워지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적성이 맞는가 봐요. 그죠?
네.
하실만 해요? 아이고, 몇 월에?
십일월.
십일월에. <gasps> 작년 십일월?
아니에요. 올해 십일월이에요.
올 십일월. 야, 따끈따끈하네요.
그럼요.
따끈따끈한 주인님이 차려주시는 밥상 기대가 되고요. 잠시 후에 우리 내포, 어, 충남도청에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가까운 줄 몰랐습니다. 내포 한우 전문점의 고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후.